우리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제가 어렸을 때는 무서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집들은 이렇게 골목길이 많이 있었잖아요. 골목길이 많이 있었고 꼬불꼬불, 제가 이제 서울의 금호동에 살았었는데, 골목길. 근데 그 저녁 때 되면은 싫은 게 무엇이냐면 부모님이 심부름 시킬 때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뭐 사와라. 가게에 심부름 가야 되는데, 이게 해가 지고 껌껌하면은 그 골목길을 다니는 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서 심부름을 탁 하는데 항상 골목길에 마주하고 싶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이 죽었을 때 그 등을 달아놓은 거 보면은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그 등이요. 등이 탁 보면은 그 공포, 두려움이 있어서요. 이렇게 피해갈 수도 없고 굉장히 두려웠고요. 또 여름만 되면은 남양특선으로 뭘 했죠? 전설의 고향을 했어요. 전설의 고향. 그래서 서양 귀신은 별로 안 무서운데 동양 귀신은 왜 이렇게 무서운지 흰 소복을 입고 머리를 길게 내려서요, 쭉 늘어져 가지고요. 또 입에는 뭐를 했어요? 붉은 피를 묻히고, 그리고 이제 관에서 벌떡 일어나면은요, 너무나 무섭더라고요. 너무나. 그래서 참, 어렸을 때, 그 알지 못하는 그 공포, 두려움, 그런 것을 느꼈는데요. 이 사람에게는 이 불안, 두려움, 걱정이란 것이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면은 이 동물의 왕국 이러한 세계에서는요, 강자에게 먹힐 수도 있고 또 위험을 예측하지 못하면 큰 일을 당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보면은 불안함, 두려움은 이 땅에 사는 모든 동물들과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 원초적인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지나치면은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불안감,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게 되면은요, 꼼짝달싹 할 수가 없고 모든 일들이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사탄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공중에 악한 권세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예, 그럼 지금 눈에 보이십니까? 예, 지금 이 안에 뭐 몇 마리 들어와 있어요? 예. 하나님의 일반 은총 속에서 보면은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안 보이도록 하신 거예요. 안 보이도록. 우리가 귀신이 보이면 정상적인 생활을 합니까?
한때 이제 아주 신실하고 믿음이 충만한 목사님이요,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라면서 막 기도를 했는데요, 놀라운 성령의 체험을, 이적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방 안에 이 세상에서 형언할 수 없는 그 빛이요, 온 세상으로 팍 퍼져나가고요. 그때서부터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그 귀신이 달려있는 모습이 보인대요. 바람 피는 사람은 음란의 마귀가 그의 어깨에 주렁주렁 달라 있고요. 맨날 속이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 하는 사람은 그 악한 마귀가요, 그 어깨에 주렁주렁 달라 있는 모습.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그게 막 보이는 거예요. 음란의 마귀, 뭐 악한 그런 죄된 마귀들이 달려있는 모습을 보니까 도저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라고 하더래요. 지금도 보일까요? 하나님이 없애주셨대요. 그 이후로. 왜요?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니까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안 보이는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 불안에 대해서 해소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요, 예전에는 미친 사람, 너 미쳤어? 하고 너 정신병원 갈래? 그래서 이 정신병이라는 말에 대해서 혐오감을 갖고 좀 사람들이 거부 반응을 일으켰죠. 그러니까 정신병원 가는 것을요, 두려워하고 안 갔고요, 비밀리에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현대인들이 점점 더 많은 정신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으니까요, 이제 무엇을 붙였죠? 정신에다가 정신건강의학이라고 해서 좀 말을 어떻게 해요? 다르게 포장을 했어요. 정신건강의학. 지금은 어느 정도냐면요, 동네에도 그렇게 많은 정신건강의학과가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 연천 땅에는 노인분들이 많으니까 무엇이 있죠? 예, 그냥 정형외과라든지 내과라든지 많지만요, 이 도심만 가더라도요, 이 동네마다 정신건강의학과가 많이 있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고 바글바글해서요, 아주 몇 시간 동안 기다려야 합니다. 대부분 다 어떤 문제죠? 정신적인 문제예요. 정신적인 문제. 그 중에서도 이 두려움에 대한 문제, 불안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적으로 이 두려움이 어디서 나왔을까? 두려움이 어디서 생겼을까? 창세기 3장에 보면은 그 기원이 나와 있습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이후에 나타난 증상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벗었으므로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여 나무 밑에 뒤에 숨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죄를 범한 인간에게 나타난 그 최초의 증상이요, 두려워하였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두려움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개념. 두려움은 하나님의 사랑과 정반대편에 있는 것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요, 사랑의 반대가 무엇인가? 두려움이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면은요, 이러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걱정과 근심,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내가 질병이 걸리면 어떡하지? 내가 정말 사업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면 어떡하지? 내가 노후에 또 이러한 일들이 생기면 어떡하지? 교통사고가 나면 어떡하지? 지진이 나면 어떡하지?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면 어떡하지? 늘 걱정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현대인의 특성입니다. 불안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걱정, 두려움. 그러니까 이 증상은 정신적인 질환, 정신적인 하나의 증상입니다. 증상. 이 불안이 어느 적정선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것이 도가 지나치거나 이것이 조절이 안 되면은 우리가 정신질환, 정신 문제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안에는 걱정과 두려움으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걱정은 현재 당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 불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재. 그래서 가만 보면은 굉장히 이 걱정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걱정이 많은 사람. 그러면 이제 두려움은 무엇이냐? 두려움은 장차 미래에 올 것에 대해서 미리 앞서서 불안해하는 것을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현재 당하고 있는 것에 대한 걱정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다가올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때 재림 전에 휴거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요, 내가 혹시 휴거가 안 일어나고 재림 때 내가 택함받지 못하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두려움에 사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간혹 다미선교회 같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몇 날, 몇 월, 며칠, 몇 시에 우리는 다 휴거되고 들림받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요, 많은 사람들이 덩달아 두려워 떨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것은 다 거짓이고 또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라면 모두 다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몸무게가 100kg 이상 되고 뭐 하든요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요 다 구원받아요. 예. 이처럼 우리 예수님 믿는 자들도요 그렇게 거짓에 속아서 두려움 속에 살기 쉬운데요, 두려움은 하나님 사랑에 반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가 응답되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것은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을요 평안함으로 바꿔주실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정말 아직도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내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주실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두려움에 떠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입니다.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두려움에 떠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온전한 사랑. 하나님이 그 온전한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가 회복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축복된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삶, 이것이 바로 온전한 사랑을 경험한 성도들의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는요, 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두려움이 싹트기 시작했고요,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즉 죄를 범한 인간의 특성은요, 이처럼 하나님을 멀리하고 두려워 떠는 것이 죄를 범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은 우리를 사로잡는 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정말 두려워하는가? 두려워한다면 내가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는가? 현재의 일에 대한 걱정으로 두려워하는가? 또 장래에 나타날 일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하는가? 여러분, 우리의 걱정과 불안과 두려워하는 일들을 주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15장 5절에 포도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참된 온전한 사랑의 삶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포도나무라고 했고요, 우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모습, 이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누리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거의 가까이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확실하게 붙어 있어야 되나요? 확실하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간혹 이렇게 나무들 보면은요, 점점 점점 말라요. 나뭇가지가. 그러면 이 나뭇가지가 왜 점점 죽어가지 하면은 자세히 보면 가지가 부러져 있거나 혹은 이게 덜렁덜렁 분리되어 있을 때가 있어요. 가지는 그 생명이 나무에 확실하게 붙어 있을 때, 그 나무로부터 수분과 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을 때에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도요, 확실하게 하나님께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믿는지 마는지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실상은 떨어져 있고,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에 떠는 현대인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말씀합니다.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아직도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주장하는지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살아가는데 이것 걱정 저것 걱정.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걱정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하나라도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여러분이 걱정한다고 흰머리가 검은 머리가 되고 노란 머리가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걱정할 시간에 뭐 하라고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반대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우리가 두려운 마음이 가득하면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멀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충만함에 거할 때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이 어둠의 두려움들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이제 목회자 세미나 지난주에 갔었는데요. 그때 이제 간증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분은 중이래요. 중. 중이 목사님이 됐대요. 그래서 중이 목사님이 됐는데 이 설교도 이 말이 너무 빨라서 염불을 하는지 잘 이게 설교를 하는지 이 중이 목사님 되신 분들은 이 발성하는 게 조금 다르긴 한데요. 어쨌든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괜찮은 집안에서 아주 유복한 집안에서 자랐던 분인데요. 그냥 어떤 스님이 이 집이 악한 걸 피하기 위해서 한 사람이 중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중에 이분이 이제 아버지가 너는 커서 중이 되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자신의 운명인 줄 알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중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깨닫는 게 뭐냐면 법당에서 이렇게 그 불상 앞에서 매일 불공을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막 이 쓸쓸한 곳에서 해야 되는, 얼마나 이 혼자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까? 근데 이분이 하다 보니까요, 무엇을 봤을까요? 귀신을 봤대요, 귀신을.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 보고요, 그 법당에서 이렇게 목탁 두들기면서 하는데요, 두려움 때문에 도저히 못하겠더래요. 두려움이. 왜 이렇게 사람들에게 있는 귀신들이 잘 보이고 법당에서 귀신 이렇게 막 불공을 드리면은 막 귀신들이 휙휙 지나가면서요, 두려워서 못하겠더래요. 두려워서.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 때려치고 내려왔대요. 무서워서 못하겠더래, 더 이상. 그래서 그러다가 어떤 분의 전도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가득 채웠던 그 두려움, 무서움들이요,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이 세상 어떤 근심과 두려움도 사라질 줄 믿습니다. 건강에 대한 문제, 물질에 대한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이 땅에 있는 모든 삶의 문제, 우리 삶을, 우리를 주장하고 있는 모든 두려움의 문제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시게 되면은 그 두려움은 빛이 빛나면 어둠이 사라질 듯이 깨끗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 50장 21절에 요셉은 이런 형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요셉은 다가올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돈에 팔려갔어요. 이스마엘 상인에 의해서 팔려가서요, 그 이집트 바로의 그 노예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러다가 결국 많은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애굽의 바로 다음으로 높은 총리로 세워줬고요. 결국 가뭄과 어려움으로 다 몰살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야곱의 70여 명의 가족들을 바로 부유한 그러한 땅으로 불러들여서 나중에는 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키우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 앞에 섰을 때 형들은 무슨 생각을 했죠? 과거에 지었던 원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저 동생 요셉을 죽이려고 했었지. 차마 죽이지 못했지만 결국은 노예로 우리가 돈을 받고 팔았지. 인신매매를 했어. 이제 그 아버지 야곱이 죽었는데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동생 요셉이 이제 우리 형제들을 복수하겠지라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때 이 요셉이 바로 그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형님들, 나를 팔았다고 과거에 지었던 죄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오히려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를 키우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그 모든 두려움들은 다 십자가 밑에 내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 그 사랑을 입은 자들은 이제 더 나아가서 형제를, 이웃을 사랑합니다. 만약에 형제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데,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찬양하고 막 뜨겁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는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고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라고 아무리 떠든다 할지라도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 땅의 영혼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엇이라고요? 거짓이다. 거짓이다. 당신의 믿음이 거짓이다. 당신의 그 종교 생활이 거짓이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거짓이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형제가 누구죠?
누구예요? 누구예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니, 자기 남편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 자기 아내도 사랑하지 않고 바람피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 자녀들과 형제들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자기 이웃집에 혼자 사는 독거노인이 쓸쓸히 죽어가는데 어떻게 무관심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형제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맡기신 그 영혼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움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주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시고요, 여러분의 이웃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맡겨진 영혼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